아직
안녕하십니까. 유정 글로벌 학교에 대해 알고 싶은 것만 쏙쏙 골라 보도하는 전예서 기자입니다.
김서준
저희는 오늘 유정글로벌학교 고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시행한 만족도 조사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학교에 다니면서 이런 점은 다른 사람에게 자랑하고 싶다, 혹은 이런 점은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다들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여러분의 의견을 속 시원히 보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어떤 점을 조사하셨죠?
학교의 만족스러운 점과 불만족스러운 점, 수업, 급식, 시설에 관한 평가, 마지막으로 더 나은 유정학교가 되기 위한 건의사항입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벌써 궁금한데요. 첫 번째로 우리 학교의 만족스러운 점으로 꼽힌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장점, 바로 좋은 친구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훌륭한 학생들이 모여있다 보니 자연스레 친구에 관한 만족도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또 부담임 선생님과 기사님들, 학교 시설에 관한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반면에 불만족스러운 점을 꼽는 질문에서는 간식에 관한 아쉬움이 가장 많이 나왔는데요. 특히 수요일마다 나오는 자연 간식이 다른 간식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희가 뉴스를 만드는 중에 들려온 소식에 의하면 수요일마다 나오던 자연 간식이 여러분의 요청대로 사라졌, 사라졌다고 하네요.
역시 소통하면 유정글로벌학교. 학생들의 의견을 잘 수용하는 학교의 모습이 다시 한번 잘 나타났네요. 이어서 소개해드리면 수업, 급식, 시설 등의 만족도인데요. 수업에 관해선 좋음 또는 아주 좋음의 긍정평가와 육십 퍼센트인데 나쁨 혹은 아주 나쁨의 부정평가가 삼 퍼센트로 아주 낮게 나왔습니다.
이러한 특징은 급식과 시설에서도 잘 나타났는데요. 급식 또한 긍정평가가 육십삼 퍼센트, 부정평가가 십오 퍼센트로 만족하는 화-, 학생들이 훨씬 많았고요. 시설에 대한 평가에서도 긍정평가가 육십 퍼센트, 부정평가가 칠 퍼센트로 긍정평가가 월등히 높게 나왔습니다.
역시 대안교육의 명문답게 학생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학생 중심의 교육을 펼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많이 요청한 내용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세계 문화행사로 진행되는 헬로윈데이 이야기입니다.
올해는 이태원 참사로 인한 슬픔을 공유하는 차원에서 행사를 진행하지 않았지만 내년에는 꼭 다시 행사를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유정글로벌학교 학생 만족도 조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 나은 학교가 되기 위해 저희 유정 홍보부 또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유정뉴스 김서준 였습니다.
전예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